회전목마 앞에서 밥을 먹고 싶다는 이유로 이 회전목마 앞에 레스토랑에 왔습니다. 저희 숙소 바로 앞이에요. 그냥 보통 가격이 엄청 셀 줄 알았는데 엑스트라 올리브 오일이 이렇게 아무렇지 않게 이걸 먹을 생각입니다. 어, 비건이라고 써있는 건 있더라. 우리 딸은 여기서 혼자서 냅킨을 정리 중이에요. 집에서 하던 빨래 접는 버릇이 여기까지 왔네요. 신중한 우리 남편. 잔술이랑 보틀이랑 따로 있더라고. 서은아, 회전목마에 복 빠졌어?
몇 시까지 안 돼?
밥 먹고 가자. 제일 먼저 주는 거 빵과 음료입니다. 참 아기 엄마한테는 음식부터 줬으면 좋겠는데. <laughs> 그죠? 이건 트러플 페스토고 홈메이드, 이건 피자입니다. 파스타가 되게, 이거는 되게 면이 두껍다. 음. 음. 아우, 잘 먹어요. <laughs> 음. 우리 서은이 너무 잘 먹어서 예뻐요. 아, 음, 진짜 맛있다.
도우 엄청 바삭해.
음. 음, 엄마가 해줘?
엄마 도와주세요 해야지.
도와주세요.
아이고 잘한다.
음. 깨물어. 오케이. 어이구, 잘했어요. 아니야, 얘가 입으로 자르고 있어. 오케이.
엄마 맛있을걸?
잠마줬어?
다 먹었어?
서은이 이거 한 번만 다 먹었어요? 어, 이거 한 번만 마시고. 아유, 맛있어. 아유, 맛있어. 아, 끼가 그냥 충만해요, 그냥. 아이고, 좋아, 좋아, 좋아. 맛있어요?
빵.
엄마 빵. 엄마 여기 있네.
나야.
야야.
아빠.
아빠. 아. 손 씻고 말 타러 가요. 알겠어요? 아이, 아이 좋아, 좋아. 여기도 인종차별인지는 모르겠지만, 음, 바로 앞에 있는데도 대응을 안 해줘요. 다른 사람들은 대응해주는데. 치사 빤스다. 자, 이제 알콩이의 회전목마 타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신났어요, 우리 딸. 이탈리아 온 것 중에서 가장 신난 것 같습니다.
여섯 번을 타려면 오 유로입니다. Thank you so much. 신나게 줄을 서서 기다리는 우리 서원이 알콩이에요. 본인이 원하는 건 아주 뚜렷해요, 아주. <laughs> 와, 서원이 엄마한테 안녕 해주세요. 안녕. 어른은 이렇게 서 있어야 된대요. 맞는지 모르겠네. 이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이야, 으, 가자. 롯데월드 같지만 피렌체입니다, 무려. 와, 이렇게 피렌체인데 회전목마만 바라보면 그냥 롯데월드죠. 안녕! <laughs> 그래도 행복해하는 우리 딸을 보니. 안녕! <laughs> 아, take a picture. <laughs> 아, 우리 서원이가 지금 여기서 인기 만점입니다. 너무 밝게 웃는 아이로. 아, 끝났다, 끝났다. 아니야. 하나 엄마 안녕해줘야지. 아! 여기는 뭐 코인을 넣는 게 아니고 중간에 아저씨가 하나씩 다 받아간대요. 어, 아빠랑 같이 타자. 아, 즐거워. 와우. 서원이 하이파이브. 아하. 서원이 여기서 진짜 인기 많아. 사진 찍기 좋게 너무 잘 웃는다며. 상당히 걱정됩니다. 이거 하루 왼종일 탄다고 할까봐. 아, 참. 안녕! 이렇게 행복해하는 모습 안 태워줄 수도 없고. 이렇게 멋진 도시에서 회전목마만 타고 있습니다. 여기 밖을 돌아다녀 보지 못한 것 같아요. 우리의 일정은 반나절인데 이야우 신났어 그냥 아주. 서원아, 아이스크림 먹고 또 타러 오자. 아, 이거 마지막으로 한 번만 타는 거야.
<laughs> 안녕. 이야.
우와, 물이다. 서원아, 가보자. 손, 엄마 손. 와, 물이다. 멋있다. 우와, 너무 멋있다, 서원아. 한 시간밖에 못 자서 배도 부르고 졸린 알콩이를 놔두고 저희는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어쩐지 우유를 계속 찾더라고요. 마켓을 드디어 찾았어요. 어디 있을까, 우유가. 근데 일단은 한국 음식까지 있는 거 보면 웬만한 건 다 있나 봐요. Excuse me? Uh, do you have a milk? Milk? No? 아, 어이, 그 뭐야?
비타민. 결국에 카페에 왔습니다. 저 갖고 노는데 여념이 없네. 그냥 우리 마, 먹자. 아이스크림 그리고 이탈리아에서 센스 있는 아메리카노까지. 근데 얼음이 두 개. 신발이 불편한가 보네.
편한 신발 아니니까 완전 워킹화를 신고 왔었어야 되는데.
슬리퍼로 이따 갈 때 갈아 신고 갈까?
밥 먹을 때?
어.
그래, 밥 먹을 때.
어, 왜냐면 거기가 거리가 십오 분 거리라서.
꽤 걸리던데? 아까 전에 찍어보니까?
어. 그래?
여기서 지금, 지금 여기서 완전 반대로 건너가야 돼.
어, 그러니까.
피렌체 대성당 지나가지고.
어, 서연아, 아이스크림도 먹어볼까, 우리? 아이스크림? 어? 맛있어? 맛있어? 숙소 가서 한 시간만 쉬다 갈까?
그것도 방법이야.
어. 아, 피렌체는 이렇게 하루 정도가 우리에겐 적당한 것 같아. 한국 스냅 사진 찍는 걸 수도 있어요. 뭐. 여기 한국에서 스냅 사진 많이 찍잖아. 한국 사람들이. 우리 그때 파리에서 찍은 것처럼. 너가 여기서 신세계를 다 겪어보는구만. 아우, 맛있어요. 아이와 있으면 그냥 눈팅 정도.
중간에 근데 그게 있는 것 같아. 사진 찍을 포인트가 있는 것 같아. 저쪽에 비어 있는 것 같아.
아, 진짜? 와, 생목이다. 신기하니? 와.
Hope you enjoyed. Grazie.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E l'aria fresca pare già una festa.
정말 예술의 도시다, 진짜. 근데 이게 너무 뭐, 보기가 좋은 게 이렇게 길바닥에다 그림 그리는데도 사람들이 열심히 하라고 돈을 줘. 우리 같았으면 지우라고 난리 쳤을 거야, 그지? 아, 진짜?
아,
근데 걔네들이 이겼지, 칼리아리를.
아니 아니. 걔네랑 아틀란타 붙었고 피오렌티나 딴 건데 피오렌티나 그 팀 관련된 그게 되게
아, 우리가 여기, 여기 이쪽으로 가면 되겠네요.
네, 호라지.
참 엘리베이터가 번거롭다잉, 그지? 아, 들어가세요. 어, 밖에 문과 앞문을 다 닫아야 이걸 누를 수 있더라고.
네, 누, 누른 게 누른 게 인지를 해.
안 출발을 해.
나, 음,
응.
아무것도 모르고 우리 딸은 그냥 신났어요.
전,
어, 조심, 조심. 다 좋은데 담배 냄새가 난다. 아, 음, 어, 여기는 정말 이건 좋다.